족부족. 구봉 송익필. 군자 여하 장자족고. 군자는 어찌하여 늘 스스로 만족하며 소인 여하 장부족인가. 소인은 어찌하여 언제나 부족한가. 부족지 족이면 매유족하고 부족해도 만족하다고 하면 늘 남음이 있고 족이 부족이면 상부족이라. 족한데도 부족하다고 하게 되면 항상 부족한 법. 낙제 유여 무부족이요. 남음이 있음을 즐기다 보면 부족함이 없게 되고 우제 부족 하시족고 부족한데 근심을 하게 되면 어느 때라야 족할런고. 안시저순 갱하우. 때에 맞게 순리에 따르면 또 무엇을 근심하랴. 원천우인 비부족이라. 하늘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다 보면 슬픔은 족할 줄을 모르네. 구제아제 무불족이요. 나에게 있는 것을 구하다 보면 족하지 않음이 없지만 구제외제 하능족이랴. 밖에 있는 것을 구하려 할진댄 능히 족할 줄 모르리.